아니야, 시작은 누구나 할 수 있어. 어디 돈 주고도 이거는 못 듣는, 실패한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그걸로 치킨을 한 번 더 사 먹으세요.
내 일상생활 재밌으니까 찍으면 되겠지.
본인의 생각이다. 내 일상생활이 재밌는 건 나니까 재밌는 거다.
그죠? 여덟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고 그 퇴근하고 저녁 먹으면은 쉬고 싶잖아. 근데 나는 쉬는 시간이 없는 거야. <laughs> 못하겠더라고. 힘들어요.
놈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놈즈는 이만 물러나려고 합니다.
오늘도 놈즈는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오늘도 놈즈!
놈즈!
예!
<laughs> 그쵸.
오늘이 마지막인 이유가 뭐냐면
일 년도 거의 찼고 마무리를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됐죠.
적금으로 따지면 만기 적금으로 이제 물러나는 거죠. 일 년, 약 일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느꼈던 점, 일주일에 영상 하나가 올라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 그 일 년의 과정,
그쵸. 뭐 직장인이든 요새, 요즘 사람들이면은 한 번씩 꼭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말만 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는지 해본 사람으로서
실패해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이건 좀 아니다, 솔직하게 한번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밥이나 먹으면서 그러면 치킨을 뜯어!
놈.
챕터 일, 놈즈티비는 언제 촬영을 하고 언제 영상이 업로드 되는지,
일단 저희가 가장 최근에 했던 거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촬영, 그리고 편집, 그리고 기획, 이렇게 세 가지 부분을 두 명이서 같이 분담을 한 건 아니에요. 그냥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촬영은 보통 토요일 날 하고요.
주말에
편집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일단 두 사람의 생활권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차로 한 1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 편도로 왕복은 거의 두 시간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평일날 만나서 짬짬이 촬영을 하고 뭐 평일날 만나서 기획 구성을 하고 이럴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어요, 상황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촬영은 주말에 만나서 하, 하되 주중에는 이제 전화나 아니면 뭐 영상통화나 뭐 이런 걸로 기획이나 회의를 하고.
업로드는 일요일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 촬영은 그 전주 토요일 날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편집은 일주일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이번 한 번, 마지막 한 번, 또, 또, 또 한 번이! 한 번 쉬게 되면 두 번 쉬는 건 쉽다. 정말 무조건 일주일에 영상 한 개는 업로드 하자가 저희의 약속이었어요.
한 개.
시즌 일 마무리를 하면서 느껴보니까 사실 부족했던 점이 정말 많았어요. 기획! 정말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아무거나 막 찍어서 될 수 있는 건 아닌데 저희가 아무거나 막 찍어냈죠. 뭐하는 채널이야? 저희 영상은 백 퍼센트 애드립이었습니다. <laughs> 기획이 중요한데 오늘도 저희는 애드립으로 <laughs> 영상을 찍고 있다는 점.
놈즈.
본인이 설정한 주기가 있으면은 그 주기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이어, 성실하게 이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거는 일단 만족을 시켰는데 그걸 제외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 그거였어요. 내가 뭘 어떤 영상을 찍고 싶냐, 그 영상을 누가 볼 거냐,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게 이제 정확하게 딱 정해진 게 항상 없었다 보니까 조금 중구난방으로 왔었던 건데,
좀 채널이 성장하고 싶다 하시면은 기획안을 가지고 시청자층을 분석해서 그 시청자가 원하는 니즈를 만족시켜주면 그 영상 채널은 유튜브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가 이거 두 가지를 설정해서 영상을 찍어서 성실하게 올리고 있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 그러면은 그때부터 그게 피드백이라는 게 생기겠죠? 나와 비슷하게 비슷한 부류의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유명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그러면 그 사람들의 영상이 사랑을 받는 데는 뭐가 다를까 했으면 이제 그게 바뀌, 바뀌겠죠?
이유가 있죠.
그럼 이제 올라가는 거죠.
당신은 유튜브 알고리즘에 선택받을 수 있습니다. 놈즈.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게 누군가의 니즈를 만족시켜주는 것도 있는데, 블로그에 글을 올리든 아니면 인스타 인별그램에 글을 올리든 뭐 그런 것처럼 그냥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있죠.
누군가 원하는 영상을 올린다 이거에만 했으면 오히려 빨리 포기를 했을 거예요.
맞아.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거 하고 우리 뭐 이거랑 짬뽕이 되는 바람에 그냥 오히려 길게 갈 수 있었던 것도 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추억 저장소처럼 올릴 거면 확실히 오래 가져갈 수 있어요. 왜냐면 조회수가 안 나도 실망할 게 없으니까. 분명히 하고 싶은 건 있을 텐데 능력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도 생길 거예요.
놈.
하지만 우리는 편집이란 걸 통해서 <laughs> 만들어낼 수 있다.
두 번째,
챕터 투 편집이지만 먼저 촬영부터 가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카메라의 종류, 핸드폰이 될 수도 있고요. 실제로 카메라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녹음!
마이크.
마이크가 있고 없고의 차이도 분명하게 있고요. 찍어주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음.
저희는 찍어주는 사람 없고 삼각대 포맷으로 갔고요.
음.
핸드폰 촬영을 통해서 마이크 없이 이렇게 일 년을 버텨왔습니다. 장비빨 장비충이란 말이 괜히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도 아니다.
그렇죠. 있는 걸로 최대한 해보고 진짜 안 되겠으면은 구매를 하자 이렇게. 그래서 항상 촬영은 핸드폰으로 했고, 그리고 마이크는 없이 그냥 만약에 야외에서 촬영하는 날이 있는데 마이-, 핸드폰으로 촬영했는데 음성이 잘 안 따진다. 그럼 그냥 되는 대로 편집할 때 오디오 올려서 그냥 그렇게 했어요.
그러죠.
<laughs> 따로 핀마이크 이런 거 없이 했고, 삼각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두 명이서 했으면 삼각대도 사-, 안 샀을 거예요. 근데 네 명 체계인 당시에 그래서 삼각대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
있어야죠.
스탠드형으로 크게 세우는 삼각대 하나랑, 그리고 만약에 뭐 길을 걷는다든지 아니면 산을 오른다든지 할 때 셀카봉 같은 삼각대 이렇게 두 개, 삼각대 두 개랑 핸드폰, 이게 끝이었어요 저희는.
촬영 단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앞에 기획이 만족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 전제 조건 하에 저희가 촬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촬영 자체는 사실 삼각대를 이렇게 말한 것처럼 삼각대 세워두고 했어요. 배우이자 이제 촬영도 직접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그 카메라에 담길 수 있는 구도 내에서 저희가 뭐 리뷰 뭐 이런 거 노래 진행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삼각대를 세워두고 하는데 정말 이게 장단점이 명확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촬영하는 사람이 굳이 필요 없다는 게 장점이지만 촬영하는 사람이 필요할 때도 있다는 게 또 양날의 검처럼 단점이었어요.
그렇죠.
기획에 있어서 내가 촬영하는 사람이 필요하겠다, 필요 없겠다 여부에 따라서 장비를 구매할 수도 있고 구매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마이크도 마찬가지로 내가 외부에 나가지 않을 건데 요즘에는 정말 핸드폰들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실내에서는 마이크 없어도 돼.
마이크 없어도 충분히 오디오가 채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작 전에 나 유튜브 시작할 거니까 장비부터 사야겠다 이런 마인드는 안 좋은 마인드 같아요. 그걸로 치킨을 한 번 더 사 먹으세요.
사실 장비를 유튜브 때문에 사지 않더라도 원래 그냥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갖고 계셨던 분들조차도 오히려 촬영할 때는 핸드폰을 많이 쓰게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만약에 제 촬영 때문에 장비를 사는 건 진짜 아니고 오히려 갖고 있는 사람도 안 쓴대요.
음,
그러니까 핸드폰에 있는 장비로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촬영은 근데 기획 단계에서 이미 촬영에 대해서 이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기획 단계에서 촬영하는 걸 생각을 안 하고 촬영이 시작되면은 막힐 거예요. 어, 내가 생각했던 게 이게 아닌데?
더. 그쵸.
찍어준 사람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진짜 크고, 진짜 할 수 있는 거가 엄청 줄어들어요.
찍어준 사람이 없으면 모니터링을 할 수 없다는 점.
그쵸?
찍고 나서 봐야 되는데 찍고 나서의 그 결과물이 내가 생각했던 그 결과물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쵸.
정말 기획에서부터 촬영까지 생각해야 된다는 아주 좋은 진짜 꿀팁을 여러분께 드린 거예요. 어디 돈 주고도 이거는 못 듣는, 정말 실패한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놈즈. 카메라에 담기는 텐션이 이렇게 얘기해도 영상에 담기는 텐션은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깎여서 담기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정말 엄청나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얘기할 때 그렇게 찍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면은 웅얼웅얼웅얼 하고 있어.
안 담겨?
그래가지고 그 오디오를 이렇게 막 올리면은 잡음이 또 다 들어가.
맞아, 맞아.
그래서 애초에 말을 할 때 아, 누가 이렇게 말해 할 정도로 데시벨을, 그러니까 막 소리를 지르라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데시벨이 나와줘야지 이거를 영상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한번 촬영해서 어, 편집할 때 한번 편집을 해봐야 느껴, 확 느껴질 거고, 내 일상생활 재밌으니까 찍으면 되겠지.
느껴봐야 돼. 본인의 생각이다. 내 일상생활이 재밌는 건 나니까 재밌는 거다.
그쵸?
굳이 더 조금 더 이야기를 하자면은 각도랑 구도인데 중앙과 기울어짐을, 그러니까 수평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쵸.
나머지는 솔직히 직접 촬영을 해서 느껴보셔야 됩니다. 첫 촬영 때 처참히 무너져 봐야 다음부터 이렇게 찍으면 안 되겠구나. 점점 발전해 갈 거예요, 촬영은.
한 가지만 더 하자면은 실내 촬영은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제가 말하는 실내 촬영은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의 실내, 뭐 우리 집, 아니면 내 방, 아니면 스튜디오, 아니면 내 차 안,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공공장소의 실내와 아니면은 공공장소의 실외, 이 두 가지에서 힘들었던 점이, 내가 모르는 사람이 길에 있는데 내가 할 말을 할 수 있냐, 아니면 내가 기획했던 거를 표현할 수 있냐, 이게 첫 번째고, 편집적인 부분은 내가 부끄럼 없이 찍어도 판이나 자동차 번호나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의 얼굴이나 그거를 그 사람들에게 다 일일이 허락을 받지 않으면은 편집 과정에서 그거를 모자이크 처리를 하거나 자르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힘들어요.
자동차. 위험하지. 매우 힘듭니다.
아, 너무 힘들어서 그냥 버려, 이렇게 되거나, 그러고 나서는 나중에 두 번째 촬영할 때는 찍으면서도 이, 이거 나오면 안 돼, 저거 나오면 안 돼, 이게 되니까 주, 주눅이 들어.
제약이 많이 생기지. 어, 제약이 많이 생기지.
어, 아무리 외향적이고 남들 눈 신경 안 써도 그 편집 부분에 있어서 그게 피곤하기 때문에 제약이 걸릴 수밖에 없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저희가 서울 숲 갔을 때 정말 많이 신경을 많이 쓰다가 덜덜덜덜덜덜 떨고 막 음식점 갔는데 사장님한테 여기 찍어도 되는지 막 묻지도 못하고 음,
맞아요. 그렇죠. 뭐, 그렇죠. 이거 방금 얘기했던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단순히 개인 카페나 식당에서부터 촬영을 해도 되는지 아- 하면 안 되는지 부분부터 그냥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내 얼굴만 나오고 우리가 말하는 것만 나오고 이렇게 편집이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뭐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나중에 문제가 되면은 안 되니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에서의 촬영은 문제가 없는데 그 이외의 곳에서 촬영하게 될 경우에는 부딪히는 점들이 많고 편집할 때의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다.
기획과 촬영이었습니다.
촬영.
놈즈.
촬영했으면 뭘 해야 되죠?
깎아내야죠. 편집 되겠습니다.
그쵸.
챕터 쓰리 편집. 편집 같은 경우는 둘 다 처음이었어요.
음.
진짜 생처음, 난생 처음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동영상이라는 걸 이렇게 만져봤죠. 기본적인 것들은 정말 누구나 다 할 수 있겠다 싶은 정도였어요. 왜냐면 저희가 해냈기 때문이죠. 동영상을 어, 올리고 그 동영상을 자르고 잘라진 부분에 여백이 생기니까 붙이고, 컷 편집이라고 하죠.
예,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프로그램으로 하는 편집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놈즈가 썼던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어도비에서 만든 프로그램이죠.
대중적인 프로그램이에요. 사용 방법은 유튜브에 정말 많은 분들이 강의를 올려주셨고 저희도 그걸 보고 편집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음, 편집이 정말 시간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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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가고 유튜브를 가장 빨리 손절하고 싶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아니 그냥 원탑이에요, 편집. 아, 찍는 건 다 할 수 있어요. 평일날 그냥 핸드폰 갖고 이렇게 다 찍어내면 되는데, 야, 이거 편집은 진짜 동영상 핸드폰에서 컴퓨터로 옮겨야 되지, 컴퓨터에서 프로그램에 맞는 파일로 변환시켜줘야 되지.
그렇지. 지금 얘기했던 힘든 점 중에서 저희는 촬영 장비가 아이폰이었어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하면은 확장자가 엠오브이 파일로 저장이 되는데, 그 엠오브이 파일, 동영상 파일이 맥북이 아닌 다른 타사 노트북인 경우에는 그 아이폰 촬영을 한 엠오브이 파일이 인식이 안 돼요. 그래서 인코딩 파일에서 엠피포라는 확장자로 또 바꿔주는 작업이 있어서, 원래 유튜브를 시작할 때 편집에 대해서 생각을 다들 하시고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촬영하고 올리면 되지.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려니까 촬영을 했는데 이 파일이 한 시간이야. 근데 한 시간짜리 올릴 수는 없잖아. 그래서 아, 편집을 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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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이라는 작업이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laughs> 근데 이걸 하니까 어, 이거 좀 아니네.
접고 싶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뭐 죽으란 법은 없어요. 기초만 해도 영상을 뽑아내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까. 근데 그냥 정말 심심하게 잔잔한 파도를 볼 것이냐, 거칠게 치는 파도를 볼 것이냐. 보통은 거칠게 치는 파도가 더 구미가 당기죠. 궁금하니까.
그쵸.
편집 정말 중요합니다. 편집은 배우면 배울수록 아, 나 유튜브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시게 만들 거예요.
돈이 많아갖고 편집을 뭐 다른 사람에게 돈 주고 맡길 수 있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대부분 여력이 그렇게 막 좋진 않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다들 유튜브 띄워서 일억천금을 노려가지고 회사를 때려칠 생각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테니까 어, 편집을 아마 직접 하시게 될 거예요. 편집을 좀 미리 유튜브를 하기 전에 아, 내가 편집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해보시는 것도 중요한 출발이 될 수 있느냐, 아니면 출발선에서 발을 빼느냐.
평일에 이번에 뭐 찍을지 기획이랑 지난주에 찍은 영상 편집이랑 그 동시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올인해가지고 하루 종일 뭐 찍을지 생각만 하면은 괜찮은데, 아니 나는 여덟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고 그 퇴근하고 저녁 먹으면은 씻고 나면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 남는데 쉬고 싶잖아.
그렇지.
근데 나는 쉬는 시간이 없는 거야. <laughs> 제이의 직업이 생겼는데 편집하는 것도 아니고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기획하는 것도 아니고 세 개를 다 해야 되는 게 내 직업이 된 거야.
근데 그 직업의 수익은 없어.
어.
오히려 마이너스야. 찍을 때마다 돈이 들어가니까.
돈이 나가. 어. 돈을 써야 되고 시간을 써야 되는 거지.
그쵸, 그러네.
그쵸.
저희처럼 하시면 실패하니까 주의하세요. 들어가시기 전에 생각하세요.
필요한 것만 딱 말하고 필요한 것만 딱 찍어서 확인만 하고 올리면 돼. 그럼 편집 안 해도 되는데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지.
아니야, 시작은 누구나 할 수 있어.
음.
하지만 내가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어내고 다른 사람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돈이 많아야 돼요. 돈이 많으면 고용을 하면 됩니다. 편하게 유튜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laughs>
내가 기획만 한다고 누가 찍어주는 게 아니고 누가 편집을 해주는 게 아니더라고. 나는 기획을 하면서 촬영도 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더라고.
결국
근데 그 세 개를 한 번에 못 하겠더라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나니까 기획할 힘이 안 남았어. <laughs> 기획을 못 하겠고 거기다 회사도 가니까 대충 찍고 올리기 바쁘더라고. 편집을 한번 해보고 한 나니까 예능을 보든 드라마를 보든 영화를 보든 저거 어떻게 편집했지? 이게 보이더라고. 어, 저 자막 그 저거 어디서 갖고 왔지? 저 디자인 누가 했지?
음,
아, 이거는 카메라가 몇 대 정도가 촬영을 했겠구나. 편집을 어떻게 했겠구나. 세상 대단하다고 느껴지더라고.
까꿍. 그리고 유튜버들이 정말 이거를 해내고 있다는 게 대단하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뭐 대형 채널이야 편집자들 다 갖고 계시고 작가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같이 할 거예요 아마.
어, 작가님 있을 거고 편집자 있을 거고 촬영해 주시는 분 있고, 그러니까 그게 돌아갈 수가 있는데 그건 다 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만약에 혼자 할 게 아니라 동료를 두고 비즈니스를 할 거다 생각을 하시면 그 동료와 이제 의가 상할 수도 있구나.
놈즈.
끝으로 일 년 동안 우리 유튜브를 봐주셨던 구독자님들에게 마지막 인사말을 올리면서 백 명이라는 쾌거를 또 이뤄냈어요.
서비스. 음.
아무튼 감사 인사는 하고 시즌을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대로 끝이 날 수도 있고!
시즌 투 만들어주세요. <laughs> 네, 시원섭섭하네요.
그래.
아니 우리보다 더 아쉬운 사람 있으면은 이메일 보내세요.
아, 구질구질 <laughs> 구질구질해.
<laughs> 아니 큰 손이 있을 수 있잖아.
없어 없어.
아니 너네 누구 맘대로 그만둬. 내가 서포트 해줄게. 계속해. 메일 주십시오. <laughs> 이거 구질구질해 이거?
연락처 남겨주세요. 전화할게요.
어?
그동안 놈즈의 일기장을 팔로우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음. <laughs> 맞아. 그거네. <laughs> 우리 일기장을 훔쳐봐 주셨네.
우리의 일기장을 염탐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정말 일 년 동안
네, 감사했습니다.
백 명에게 어떤 또 사랑을 받아볼 수 있겠습니까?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그 마무리.
수고하셔요. 안녕!
안녕. 근데 진짜 뭔가 막 털어내니까 어느 때 촬영보다도 편하면서 기분은 나쁘지 않네. 뭔가 좀 씁쓸하긴 한데.
평평평. 놈즈.